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은 기뻐하여라. 사막은 즐거워하며 꽃을 피워라. 수선화처럼 활짝 피고 즐거워 뛰며 환성을 올려라. 레바논의 영광과 가르멜과 사론의 영화가 그곳에 내려 그들이 주님의 영광을, 우리 하느님의 영화를 보리라. 너희는 매풀린 손에 힘을 불어넣고 꺾인 무릎에 힘을 돋우어라. 마음이 불안한 이들에게 말하여라. 굳세 여자라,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너희의 하느님을. 복수가 들이닥친다. 하느님의 보복이 그분께서 오시어 너희를 구원하신다. 그때 눈먼 이들은 눈이 열리고 귀먹은 이들은 귀가 열리리라. 그때 다리 저는 이는 사슴처럼 뛰고 말 못하는 이의 혀는 환성을 터뜨리리라. 주님께서 해방시키신 이들만 그리로 돌아오리라. 그들은 환호하며 시온에 들어서리니 끝없는 즐거움이 그들 머리 위에 넘치고 기쁨과 즐거움이 그들과 함께하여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주님의 재림 때까지 참고 기다리십시오. 땅의 귀한 소출을 기다리는 농부를 보십시오. 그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맞아 곡식이 익을 때까지 참고 기다립니다. 여러분도 참고 기다리며 마음을 굳게 가지십시오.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습니다. 형제 여러분, 서로 원망하지 마십시오. 그래야 심판받지 않습니다. 보십시오. 심판자께서 문 앞에 서 계십니다. 형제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말한 예언자들을 고난과 끈기의 본보기로 삼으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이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감옥에서 전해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요한에게 가서 너희가 보고 듣는 것을 전하여라. 눈먼 이들이 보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고 귀먹은 이들이 들으며 죽은 이들이 되살아나고 가난한 이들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그들이 떠나가자 예수님께서 요한을 두고 군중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구경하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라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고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고운 옷을 걸친 자들은 왕궁에 있다. 아니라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예언자보다 더 중요한 인물이다. 그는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사람이다. 보라, 내가 네 앞에 나의 사자를 보낸다. 그가 네 앞에서 너의 길을 닦아 놓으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삼위 예수님, 아, 요즘 들어서 제 마음이 많이 좀 착잡하고 어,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우기철이라서 그런 것도 아니고 또 하루 종일 비가 내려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사실은 주위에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 마음 역시 편치가 않습니다. 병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 또 직장을 잃고 의기소침해서 계신 분들, 또 경제가 너무 장기간 동안 안 좋다 보니까 제때에 은행이자를 갚지 못해서 갑자기 집을 잃고 쫓겨나신 분들, 그 밖에도 이런 저런 일들로 근심 걱정에 쌓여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침울한 분위기를 가질 수밖에 없고, 또 그런 일을 당한 본인들의 마음이야 뭐 더 말할 필요도 없겠지만 옆에서 이를 지켜보는 사람들의 마음도 결코 편치가 않습니다. 어서 빨리 무슨 대책이 마련돼서 활기를 되찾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당장은 무슨 뾰족한 묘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답답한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답답하고 힘들어하는 우리에게 오늘 주님께서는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계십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읽은 제일 독서에서 맥 풀린 손에 힘을 불어넣고 꺾인 무릎에 힘을 돋우어라. 굳세어져라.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너희의 하느님을, 그분께서 오시어 너희를 구원하신다. 물론 이 메시지는 기원전 오백구십 년경 바빌로니아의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인들에게 들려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던져주는 그런 은혜로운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가 아무런 희망도 없이 살고 있던 사람들에게 도대체 무엇이 희망이 있었겠습니까? 그야말로 우리보다 더 앞이 캄캄하고 정말 막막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들도 이 이사야 예언서의 말씀을 듣고 용기와 격려를 받아서 열심히 살았고, 그래서 결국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기쁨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암담하고 침울했던 그들에게 꿈과 희망을 던져주었던 그런 주님의 말씀이라면 우리에게도 분명 큰 희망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하느님께 나아가야 되고 또 하느님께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주님께 나오지 못하고 혼자 방황하고 혼자 고민하고 혼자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정말로 참 신앙인은 어려울 때일수록 하느님께 의지하고 하느님께 의지하는 그 속에서 내일에, 내일에 대한 희망을 키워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이러한 간절한 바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고 하느님께서 우리의 희망을, 우리의 바람을 꼭 들어주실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처럼 하느님께서 우리의 바람을 들어주신다면 끝없는 즐거움이 머리 위에 넘치고 기쁨과 즐거움이 함께하여 슬픔과 탄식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오늘 이사야서 삼십오 장 삼 절에서 십 절 사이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읽은 독서에서는 참고 기다리십시오. 땅에 귀한 소출을 기다리는 농부를 보십시오. 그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맞아 곡식이 익을 때까지 참고 기다립니다. 여러분도 참고 기다리며 마음을 굳게 가지십시오 라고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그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사실 농부가 씨를 뿌려놓고 그 다음날 당장 가서 거둘 수는 없는 것입니다. 시간이 필요한 거고 기다림이 필요한 거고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부가 소출을 기다리는 것 같은 그런 기다림으로 오늘의 이 어려움을 잘 기다리고 견디고 극복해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살다 보면 좋은 날도 있고 때로 캄캄하고 궂은 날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먹구름 위에도 찬란한 태양은 빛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너무 막막하고 캄캄해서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때로는 순간적으로 이대로 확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그럴 만큼 힘들고 괴로운 순간도 있겠지만 그래도 꾹 참고 기다리다 보면 곧 좋은 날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신앙인은 희망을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신앙인이 다른 사람과 다른 까닭은 우리는 우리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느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희망을 걸고 나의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용기를 달라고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탄광에 갇혀서 여러 날을 갇혀 있다가 살아서 돌아온 칠레의 광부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믿음과 희망으로 가족들 품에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만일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다면, 희망이 없었다면 아마 그들은 좌절하고 자기들 사이에서 분열이 일어나서 결코 살아서 돌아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믿음이 있었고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무사히 가족들 품에 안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해주시는 하느님의 은총이고 또 하느님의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그렇습니다. 비록 오늘의 나는 너무나 힘이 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밝은 날을, 희망찬 날을 주실 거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 의심 없이 믿고 기다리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오늘 재림 삼 주를 맞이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사제가 입은 이 핑크색, 분홍색은 희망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그 기다림 속에는 희망이 있고 그 희망은 우리를 좌절시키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참고 기다리고 또 의심 없이 또 주님을 믿는 그런 행복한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